성준은 서울의 한 대학병원 흰 병실에서 서서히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젊은 아이티 기업가인 그는 눈을 겨우 뜨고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온몸이 무겁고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고 주변의 의료기기에서 나는 비 소리가 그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어디 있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성준은 중얼거리며 기억을 더듬어 보려 했습니다. 그때 조용한 발걸음 소리와 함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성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내 지은의 목소리였습니다. 성준은 고개를 살짝 돌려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 남편이 깨어날 수 있을까요? 이대로 계속 이렇게 있으면 더 확실한 방법을 찾아봐야 하는 건 아닐까요? 지은의 목소리에는 피로감이 묻어났지만 그 안에 숨겨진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의사가 무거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세요. 희망은 우리가 마지막까지 간직해야 할 거예요. 하지만 불필요한 감염을 막기 위해 병문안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은은 한숨을 쉬었지만 의사가 떠난 뒤에도 병상 옆에 남아 차가운 눈빛으로 성준을 살펴보았습니다. 갑자기 전화벨 소리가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오빠. 방금 병실에 왔어요. 네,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 중이에요. 그가 죽으면 내가 모든 주식과 회사 통제권을 상속받게 될 거예요. 지은의 달콤하지만 교활한 목소리가 성준의 가슴을 칼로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병상에 꼼짝 못하고 누워있는 젊은 사업가의 마음속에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가장 신뢰했던 지은이 그의 죽음만을 기다리며 그가 맨손으로 일궈낸 스타트업을 차지하려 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성준은 누구인가요? 그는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한 유명 아이티 스타트업의 창업자입니다. 그가 쉽게 다른 사람의 장기말이 될 수 있을까요? 성준은 의식을 되찾았다는 사실을 숨기고 계속 의식불명인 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눈을 꼭 감은 채 지은의 탐욕스러운 시선을 느꼈습니다. 마치 지은이 무언가 끔찍한 일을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곧 지은은 떠났고 성준은 홀로 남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사고에 대한 기억이 서서히 되살아났습니다. 그날 비가 많이 내렸고 길이 미끄러웠습니다. 성준은 아내에게 깜짝 선물을 주려고 평소보다 일찍 회사를 나섰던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도착했을 때 지은의 차가 주차장에 없었습니다.
이런 폭우 속에 어디 갔지? 성준이 의아해하고 있을 때 티비에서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방금 대교에서 심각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고급 승용차 한 대가 제어를 잃고 강으로 추락했습니다. 성준은 즉시 밖으로 뛰쳐나갔지만 운명의 장난처럼 그 자신이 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건 차가 여러 번 구르고 불이 붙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병상에 누워 성준은 자신이 오랫동안 속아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행동해야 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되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동맹군이 필요했습니다. 그의 시선이 병실 문 쪽으로 향했고 마침 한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 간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제가 깨어났다는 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주세요. 민지라는 이름의 젊은 간호사는 진실한 눈빛으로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성준에게 물 몇 모금을 먹여주었습니다. 성준은 민지가 지금 자신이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임을 알았습니다. 밖에서는 지은이 이미 수십억 원대 아이티 기업의 새로운 주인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성준은 비록 병상에 누워있지만 그렇게 쉽게 물러설 생각이 없었습니다. 병상에 누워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지만 성준은 가슴 속에서 뛰는 심장 소리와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밖에서는 지은이 그가 피와 땀으로 일궈낸 회사를 차지하려 하고 있었고 그녀가 혼자서 이 모든 일을 꾸미지 않았다는 것도 분명했습니다. 민지는 여전히 침대 옆에 조용히 서 있었고 걱정 가득한 눈으로 성준을 바라보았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민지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결의가 가득했습니다. 성준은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여기서 나가야 해요. 계속 이곳에 있다가는 지은이 결국 나를 없애려 들 거예요. 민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몸 상태가 좋지 않으세요. 여기서 빠져나가려면 계획이 필요해요. 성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지의 말이 맞다는 걸 알았습니다. 지금 그의 몸은 여전히 매우 약한 상태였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또렷했습니다. 그는 누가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삼 일 후 지윤이 다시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전보다 더 차갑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성준의 침대 옆에 앉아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를 살펴보았습니다.
아직도 전혀 나아지지 않은 것 같네요. 지은이 미소 지었지만 성준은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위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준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은 채 깊은 잠에 빠진 것처럼 눈을 반쯤 감고 있었지만 지은의 모든 말이 그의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알아요? 많이 생각해봤어요. 이제 회사에 새로운 리더가 필요할 때가 온 것 같아요. 회사를 새로운 높이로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 말이에요. 지은이 가볍게 웃으며 손에 든 휴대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분노가 성준의 가슴 속에서 끓어올랐습니다. 그 회사는 그의 열정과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그가 청춘을 바쳐 일궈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신뢰했던 여자가 그것을 빼앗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지은이 일어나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떠나기 전 그녀는 승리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모든 걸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문이 닫히고 성준은 혼자 남았습니다. 그의 내면에서는 분노가 서서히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너무 늦기 전에 빨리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 저녁 민지가 조용히 병실로 들어와 작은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노트북을 테이블 위에 놓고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성준은 놀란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찾은 정보들이에요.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민지가 속삭였습니다. 이런 일을 하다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전 당신을 믿어요. 성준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민지 씨의 친절에 정말 감사해요. 민지는 몇 개의 파일을 열었습니다. 그 중에는 최근 회사에 수상한 재무보고서, 이해할 수 없는 자금 이동 내역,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으로 성준의 오랜 친구이자 공동 창업자인 준호와 연관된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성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처음부터 그와 함께 사업을 시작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로 그가 배신자일까요? 성준은 침을 삼켰고 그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준호를 만나봐야겠어요. 그가 정말로 나를 배신했는지 확실히 알아야 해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계획이 있어요. 하지만 정말 조심해야 해요. 병원 밖에서는 지은이 차 안에 앉아 차가운 눈빛으로 병원 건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가 절대 깨어나지 못하게 해. 실수는 용납 못해. 지은의 목소리에는 냉혹함이 가득했습니다. 전화 너머에서 남자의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통화를 끄는 지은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고 회사를 확실히 손에 넣으려면 성준보다 먼저 움직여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성준은 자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위험한 적들과 싸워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진짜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 성준은 민지가 가져온 노트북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재무보고서의 숫자들이 그의 마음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한때 그의 가장 큰 자부심이었던 회사가 체계적으로 약탈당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교묘하게 조작되어 있었고 가장 큰 단서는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준호에게로 이어졌습니다. 말도 안 돼. 성준은 중얼거리며 병상 난간을 꽉 쥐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이 모든 게 오해일 거라고 믿고 싶었지만 눈앞의 증거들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민지가 조심스럽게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연민이 묻어났습니다. 진정하세요. 지금은 감정적으로 될 때가 아니에요. 이 상황에 대처할 방법을 찾아야 해요. 성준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결의가 가득했습니다. 준호를 만나봐야겠어요. 하지만 그에게 내가 깨어났다는 걸 알려선 안 돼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친구 중에 병원 보안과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도움을 받아 몰래 나갈 수 있게 해드릴게요. 성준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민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민지 씨, 많은 신세를 지고 있네요. 민지는 살짝 미소 지었습니다. 그냥 건강해지셔서 당신의 것을 되찾으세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음 날 저녁 계획이 실행되었습니다. 민지는 성준에게 평범한 환자복을 가져와 변장을 도왔습니다. 보안 담당 친구의 도움으로 성준은 조용히 병원 뒷문을 통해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는 병원 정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택시에 올랐고 민지가 그를 부축해 태웠습니다. 택시 좌석에 기대앉은 성준은 밤의 불빛으로 반짝이는 도시를 바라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익숙하면서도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회사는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성준이 걱정이 묻어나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민지는 휴대폰으로 빠르게 뉴스를 확인한 후 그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은 씨가 이사회와 긴급 회의를 소집했대요. 아마 곧 행동에 나설 것 같아요.
성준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당장 그곳으로 가야겠어요. 회사 본사에서는 여전히 회의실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준호가 테이블 맨 앞자리에 앉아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두드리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맞은편에는 지은이 자신만만한 미소를 띤 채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했어요. 오늘 밤 결정을 내려야 해요. 지은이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씨이오로 취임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몇몇 이사회 멤버들이 망설이는 기색을 보였지만 준호는 여전히 침착한 표정을 유지했습니다. 지은 씨, 당신 의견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리더십 교체는 시간과 신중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지은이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얼마나 더 기다리실 건가요? 성준이 깨어나서 다시 회사를 이끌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현실을 직시하세요. 이 회사를 이끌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저뿐이에요. 준호가 눈썹을 찌푸렸지만 그가 뭔가 더 말하기도 전에 회의실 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모든 시선이 문 쪽으로 향했습니다. 성준이 걸어 들어왔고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그의 등장은 마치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지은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준호는 놀란 듯 굳어버렸습니다. 성준. 지은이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금세 하얗게 변했지만 곧 평정을 되찾았습니다. 당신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성준은 천천히 회의 테이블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몸은 여전히 약했지만 한 걸음 한 걸음에 강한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눈빛이 준호를 꿰뚫 듯 바라보다 지은에게로 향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어야 할 이유는 충분해. 그리고 몇 가지 해명해야 할 일이 있어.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힘이 있었습니다. 준호가 일어섰습니다. 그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하며 말했습니다. 성준아, 네가 회복했다는 걸 몰랐어. 하지만 너는 쉬어야 해. 이렇게 서두를 필요 없어. 성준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쉬어야 한다고? 넌 내 아내와 함께 나를 몰아내려 하는 동안 말이지. 지은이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당신이 깨어난 건 좋지만 다른 사람을 모함하지 마세요. 성준은 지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 말은 네가 스스로에게 해야 할 것 같은데. 난 모든 걸 들었어. 네가 어떻게 이 회사를 차지하려 했는지 다 알고 있어. 지은이 한 걸음 물러섰지만 여전히 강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당신에겐 아무런 증거도 없어요. 성준은 테이블 위에 노트북을 열고 몇 번 클릭했습니다. 화면에 재무 명세서들이 나타났습니다. 여기 있어. 횡령된 모든 자금, 비밀 거래들. 그리고 준호, 넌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야? 준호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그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성준아, 난 이건 설명할 수 있어. 성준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난 너를 형제처럼 믿었어. 하지만 넌 날 배신했어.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서류를 넘기는 작은 소리만이 들렸고 몇몇 이사회 멤버들이 서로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의 눈초리가 준호와 지은을 향했습니다. 지은이 이를 갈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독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당신이 돌아와서 모든 걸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 꿈 깨세요. 성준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난 그저 돌아온 게 아니야. 내 것을 되찾을 거고 넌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지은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푹 돌아서서 방을 나갔고 준호는 수치심에 고개를 숙인 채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성준은 한숨을 쉬며 주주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이 회사를 다른 사람의 손에 넘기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새로 시작할 것이고 이번엔 제가 더 주의 깊게 지켜보겠습니다. 회의실을 나온 성준은 회사 건물의 큰 유리창 앞에 서서 아래 거리의 분주한 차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변한 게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진정한 폭풍이 일고 있었습니다. 지은의 본 모습이 드러났지만 그를 더 아프게 한 것은 준호의 배신이었습니다. 한때 모든 꿈과 야망을 함께 나누었던 친구였습니다. 민지가 조용히 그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괜찮으세요? 성준은 쓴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의 눈은 여전히 분주한 거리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하지만 아직 부족해요. 그는 민지를 향해 돌아섰고 그의 눈엔 결의가 빛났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할 일이 많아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성준의 강인함에 감탄했습니다. 배신을 당하고 건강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 그의 정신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해 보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성준은 회사의 핵심 직원들과 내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들은 창업 초기부터 함께 고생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준이 회의실에 들어서자 걱정과 기대가 뒤섞인 시선들이 그를 향했습니다. 여러분도 최근 많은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성준이 침착하지만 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노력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고 몇몇 직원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은 성준의 복귀로 회사가 단순히 돈과 권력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성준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눈빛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훑었습니다. 우리는 힘든 싸움을 준비해야 합니다. 지은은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회의실 뒤쪽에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항상 대표님을 믿어왔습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성준은 방안을 둘러보며 깊게 성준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우선 우리 내부를 단단히 해야 합니다. 지난 육 개월간의 상세한 재무 보고서, 새로 체결된 계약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주주들이 지은과 연관되어 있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민지는 빠르게 성준의 요구사항을 메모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누구라도 지은의 내부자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성준이 내부 문제에 집중하는 동안 지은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급 호텔의 한 방에서 강기훈이라는 중년 남성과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강기훈은 금융투자 분야에서 유명한 사업가였고 동시에 위기에 처한 기업들을 헐값에 인수하는 것으로도 악명 높았습니다. 지은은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레드와인을 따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우리가 협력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성준이 한번 이길 수는 있겠지만 전쟁에서 승리하지는 못할 거예요. 강기훈은 눈을 가늘게 뜨고 그녀를 바라보며 테이블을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길 바라시나요? 지은은 목소리를 낮추며 천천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언론을 이용해서 회사가 파산 직전이라는 소문을 퍼뜨려 주세요. 동시에 투자자들에게 압력을 가해 자금을 회수하도록 만들어주세요. 강기훈이 작게 웃었습니다. 위험한 도박을 하고 계시네요, 지은 씨. 실패하면 모든 걸 잃게 될 텐데. 지은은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난 실패하지 않아요. 다음 날 아침 성준은 회사의 대회의실에 들어섰습니다. 수백 명의 직원들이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익숙한 얼굴들을 보며 그는 이 순간이 자신의 리더십을 확고히 할 가장 중요한 시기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최근 우리 회사에 대한 소문들을 들으셨을 겁니다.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파산하지 않았고 쇠퇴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의 도전을 겪고 있을 뿐이며 저는 우리가 함께 이겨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지만 여전히 약간의 불안함이 감돌았습니다. 한 직원이 일어나 물었습니다. 성준 대표님, 저희는 정말 걱정됩니다. 투자자들이 자금을 회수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성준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건실한 회사를 믿는 사람들은 절대 자금을 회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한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결과 자신감뿐입니다. 민지는 아래에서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직원들의 눈빛이 점점 신뢰로 가득 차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회의실 밖에서 지은은 이미 새로운 씨이오가 되기 위한 길을 닦고 있었지만 성준은 비록 병상에 누워 있었지만 그렇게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병실에 누워있던 성준은 가슴 속에서 뛰는 심장 소리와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밖에서는 지은이 그가 피와 땀으로 일궈낸 회사를 차지하려 하고 있었고 그녀가 혼자서 이 모든 일을 꾸미지 않았다는 것도 분명했습니다. 민지는 여전히 침대 옆에 조용히 서 있었고 걱정 가득한 눈으로 성준을 바라보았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민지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결의가 가득했습니다. 성준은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여기서 나가야 해요. 계속 이곳에 있다가는 지은이 결국 나를 없애려 들 거예요. 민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몸 상태가 좋지 않으세요. 여기서 빠져나가려면 계획이 필요해요. 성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지의 말이 맞다는 걸 알았습니다. 지금 그의 몸은 여전히 매우 약한 상태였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또렷했습니다. 그는 누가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삼 일 후 지은이 다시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전보다 더 차갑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성준의 침대 옆에 앉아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를 살펴보았습니다. 아직도 전혀 나아지지 않은 것 같네요.
지은이 미소 지었지만 성준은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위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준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은 채 깊은 잠에 빠진 것처럼 눈을 반쯤 감고 있었지만 지은의 모든 말이 그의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알아요? 많이 생각해봤어요. 이제 회사에 새로운 리더가 필요할 때가 온 것 같아요. 회사를 새로운 높이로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 말이에요. 지은이 가볍게 웃으며 손에 든 휴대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분노가 성준의 가슴 속에서 끓어올랐습니다. 그 회사는 그의 열정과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그가 청춘을 바쳐 일궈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신뢰했던 여자가 그것을 빼앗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지은이 일어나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떠나기 전 그녀는 승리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모든 걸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문이 닫히고 성준은 혼자 남았습니다. 그의 내면에선 분노가 서서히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너무 늦기 전에 빨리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 저녁, 민지가 조용히 병실로 들어와 작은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노트북을 테이블 위에 놓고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성준은 놀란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찾은 정보들이에요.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요. 민지가 속삭였습니다. 이런 일을 하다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전 당신을 믿어요. 성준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민지 씨의 친절에 정말 감사해요. 민지는 몇 개의 파일을 열었습니다. 그 중에는 최근 회사의 수상한 재무보고서, 이해할 수 없는 자금 이동 내역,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으로 성준의 오랜 친구이자 공동 창업자인 준호와 연관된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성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처음부터 그와 함께 사업을 시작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로 그가 배신자일까요? 성준은 침을 삼켰고 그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준호를 만나봐야겠어요. 그가 정말로 나를 배신했는지 확실히 알아야 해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계획이 있어요. 하지만 정말 조심해야 해요. 병원 밖에서는 지은이 차 안에 앉아 차가운 눈빛으로 병원 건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가 절대 깨어나지 못하게 해. 실수는 용납 못해. 지은의 목소리에는 냉혹함이 가득했습니다. 전화 너머에서 남자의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통화를 끄는 지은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고 회사를 확실히 손에 넣으려면 성준보다 먼저 움직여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성준은 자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위험한 적들과 싸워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진짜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